상대방의 부탁을 전부 다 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몸이 두 개인가 싶을 정도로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고 여기서 부탁을 하면 여기로 갔다가 저기서 부탁을 하면 저기로 가는, 그래서 굉장히 유능해 보이기까지 하는 사람들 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일 수도 있고요. 혹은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제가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평소에는 조금 시크한 느낌의 매력을 내뿜는 사람입니다. 말이나 행동도 똑 부러지고 뭔가 하나 해도 제대로 해내는 사람이죠. 주위 평판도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자세히 보면 항상 불려다닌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받은 부탁을 처리하다가 또 조금 지나면 저쪽에서 받은 부탁을 처리하는 등의 바쁜 모습을 항상 보여줍니다. 하지만 결국 이 친구와 좋지 않은 사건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와 학교에서 조별 과제를 하게 됐는데 뒤에 일정이 있어서 일찍 가야겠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나머진 우리가 뒤에 할 테니까 마음 편하게 가도 돼요 라고 했는데 그 다음 조별 모임에도 그리고 그 이후 세 번을 연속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뭐가 그렇게 항상 바쁘고 일이 많아? 왜 이렇게 묻고 다른 조원도 왜 그렇게 바쁘냐고 물으니 자기가 평소에 부탁 거절을 잘 못하는데 항상 여기저기서 부탁을 하니까 일정이 항상 빽빽하게 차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솔직히 조금 짜증이 났지만 얘도 힘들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넘어갔습니다. 여러분의 주위에 이런 사람들 꽤 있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여러 가지 부탁 때문에 굉장히 난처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것을 굉장히 즐기고 있습니다. 부탁을 들어준다는 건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타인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개념과도 같습니다. 누군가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내가 도와줘서 해결한다는 것은 사실 자존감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일입니다. 내가 유능하게 느껴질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그래서 조금 전 제 친구도 조별과제를 하다가 뒤에 일정이 있어서 일찍 가야 한다는 말을 할 때 굉장히 당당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러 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중요한 일 하러 가야 하는 사람이니까 너네가 이해해라 이런 태도인 것입니다. 남아서 과제하는 사람들이 어떤 피해를 보든 그건 별로 자기 상관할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 군데에 발을 걸쳐놓고 있는 사람이 100% 자기 힘을 발휘해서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한 제 친구는 결국 조별과제에서 제대로 한 게 없었습니다. 바쁜 척만 엄청나게 하고 실속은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탁을 받아 바쁜 사람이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래놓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 이번에 부탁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것도 처리해주고 저것도 도와주고 조별과제도 하느라 너무 바쁘게 지내서 힘들었어. 이렇게 말하면 주위에서 칭찬을 해줍니다. 와, 진짜 바쁘게 사내부터 시작해서 정말 힘들었겠다. 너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등등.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칭찬과 연민을 듣는 재미에 심취해서 또 그렇게 일을 벌려놓고 다니게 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부탁을 거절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이 요구를 안 들어주면 인간관계를 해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자기에게 무리한 요구인데도 불구하고 들어주는 그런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그러다가 누군가는 빚을 크게 지기도 하고 누군가는 부탁은 수락했지만 도저히 자신이 실천해낼 수 없는 부탁이라서 결국 상대방과 사이가 틀어지는 안타까운 경우도 분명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경우에 선입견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그걸 이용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잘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인간관계가 상할까봐 무리한 부탁도 거절 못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이 부탁 저 부탁 다 수락해놓고 제대로 매듭 지을 능력은 부족하면서 여기저기 불려다니는 자신의 모습에 그저 자아도취한 사람인지 말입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